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운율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집값으로 인하여 참 많은 이슈들이 존재하였는데요. 최근 들어 부동산 열기가 식는 한편 전세난으로 전세 수요는 많아진 틈을 타 신종 사기 수법이 늘어나면서 피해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롭게 등장한 부동산 신종 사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등장한 전세 사기는 신축 빌라와 같은 다세대, 다가구에서 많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새롭게 등장한 전세 사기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신축 빌라와 같은 건물은 하루아침에 지어짓기가 어려운데요. 따라서 이미 건축을 시작하여 완공이 되었는데 현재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면서 집을 매매하려는 사람들이 줄어들게 된 것이죠. 또한 건축주 입장에서는 건물을 짓기 위해 대출받은 금액을 상환해야 하므로 어떻게든 이 건물을 가지고 현금화를 시켜야 하는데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바로 전세보증금에 분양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건축주는 신축 건물의 매매가를 전세보증금 상당으로 맞춥니다. 그리고 전세를 끼고 이 집을 매수할 사람을 찾는 것인데요. 매수인 입장에서는 매수와 동시에 세입자를 끼고 구입하게 되면 매매대금과 전세보증금을 가름할 수 있으므로 돈 한 푼 없이 이 신축 빌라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매수인 입장에서는 현재는 경기가 좋지 않지만 이것이 회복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투자금도 거의 들지 않으니 부동산 보유에 따른 세금 문제만 없다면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공인중개사들도 앞다투어 매수와 세입자를 구하는 거에 혈안이 되어 움직이게 됩니다. 공인중개사들은 매매나 전세계약이 체결되어야 이 수수료로 돈을 벌 수 있는데요. 신축 빌라를 이렇게 세입자를 끼워 매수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건축주와 매수인 사이에서 수수료를 한 번, 매수인과 세입자 사이에서 수수료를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때문에 공인중개사들 역시 이런 물건을 중개하는 데에 아주 적극적인데요. 이렇게 상황만 놓고 보면 건축주는 부동산을 팔아서 이득을 볼 수 있었고 매수인 입장에서는 큰 비용 없이 투자를 할 수 있었고 공인중개사는 수수료를 두 번이나 챙길 수 있어 누구나 다 좋은 상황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문제는 바로 세입자입니다. 세입자 역시 집을 구할 수 있어 좋은 거 아니냐는 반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물론 신축 건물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건 좋겠지만 계약이 끝났을 때 전세보증금을 회수하기 어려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계약이 끝날 때쯤 세입자는 매수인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를 할 텐데요. 매수인은 돈 한 푼 없이 해당 건물을 매수한 사람으로서 반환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야 하는데요. 새로운 세입자가 구해지면 다행이지만 매매가와 전세보증금이 동일한 층 깡통 전세의 위험을 떠안으면서 들어올 세입자를 구하기란 참 어렵습니다. 또한 건물 가치가 하락하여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더 높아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라면 세입자를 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세입자는 그런 매수인이 책임져야 한다고 하지만 사실상 이 매수인은 돈 한 푼 없이 매수한 자로 충분한 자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매수인은 전세보증금을 반환할 능력이 없는 것이죠. 세입자는 그럼 마지막으로 이 건물에 대한 경매를 생각해보지만 경매를 진행할 경우에도 이 시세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입찰되는 것을 고려해 볼 때 전세보증금을 전부 회수할 수 없다는 계산이 되며 새로운 매수인 입장에서는 경매대금보다 더 많은 전세보증금이 들어가 있는 물건을 낙찰받으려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이렇게 세입자의 입장에서는 돈을 돌려받을 수도 그렇다고 집을 나갈 수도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는데요. 세입자들의 피해가 더 커지는 이유는 법적으로 마땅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민사소송을 통하여 판결문을 받아도 집주인은 돈이 없는 경우가 많고 집주인의 재산을 탐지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집주인들은 집을 한 채만 보유하지 않고 여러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다른 건물들도 모두 깡통 전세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살고 있는 집을 경매하려니 구매하는 사람이 없으니 경매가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답답한 세입자들은 최후의 수단으로 형사적 책임, 사기죄를 묻고자 고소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집주인들은 정당한 임대차 계약이었고 임대차 계약에 따라 실제로 집도 사용하게 해줬는데 무슨 문제가 있냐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또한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한 부분은 형사적 책임이 아닌 민사적 책임이라고 주장하게 되는데요. 전세계약을 체결할 때 사기죄로 의율할 수 있는 거짓말을 특별히 찾아내서 입증할 수 없다면 사기죄로 책임을 묻는 것 역시 어렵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세사기 깡통 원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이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전문가를 통하여 해결 방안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정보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